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공TV입니다. 오랜만에 찍는데요. 오늘은 슈터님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
어? 벌써 모았어?
그러면 이거 2대2 끝나고 진행해보고
지원해 주십시오. 지원. 네, 여기서 전설이 나오길 제가 빌겠습니다.
호그는 지원해주고요.
네.
오늘 메타는 뭔지 아세요? 뭐게요? 방어의 신입니다.
네.
네.
덱을 보여줘야지, 덱.
덱은요? 이렇게 짰습니다.
네, 좀 레벨이 낮습니다.
네.
얘가 그 레벨업을 잘 안 시켜가지고.
네. 돈을 아끼는 사람이야.
네, 빨리 합시다.
하, 여기에서 안 나왔어요.
제가 그 마상 갈 때 거기서 무덤이 떴습니다.
아, 진짜.
하지만 너한테
그것도 바로 제 앞에서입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웃긴 건 네 무덤이 있잖아. 안 할 건데.
아, 따단.
했습니다. 안 하겠습니까 혹시?
방송을 위해 투자하십시오.
나한테 이득 보는 건 없지만 너한테 이득은 보니 내가 너랑 아주 친한 사이니 내가 해주겠지. 견제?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인페르노 타워 준비할게요. 밝기 이제 좀 밝아졌죠?
그렇습니다. 점이점 미자 구미자 알파자 점이점. 어?
<laughs>
뒤에 깔아야지 뒤에. 응, 졌어. 골렘이 나오는 순간 우린 졌다는 걸 잊지 맙시다.
아닙니다. 저희는 방어의 신입니다.
졌습니다.
저희가 연습 경기로 몇 번을 해봤는데 방어를 진짜 꽤 하더라고요, 저희가.
졌습니다.
맞죠?
한 8번에 세 번은, 아, 8번에 한 7번 정도? 그 정도는 다 무승부로 찍었어요. 이 방어의 신 덱으로.
네, 네. 저희의 협동심이죠. 뭐.
네, 근데 제일 약점이 골렘 덱.
맞아, 맞아.
그 다음에 페카 덱.
맞아, 맞아. 벌써부터 피가 뻥 뚫렸죠?
난 이건 졌습니다. 아, 발키리면 또 막 없어. 번개 쓰기 너무 아까웠어.
Fireball 좋았나요?
안 좋았습니다. 괜찮아, 뭐. 엘릭서 많이 손해봤어. 본 건가? 아니야, 괜찮아, 뭐. 많이 손해.
찍. 그러면 2대2 한 번만 더 하고 찍 클상을 까고 거기에서 나온 걸로
쾌상을 까고. 뱀뱀뱀. 아, 일정 안 맞았어.
만약에 전설이 나온다면 그 전설로 한번 또 영상을 언제 한번 찍어야겠죠?
오늘 찍어야죠.
아, 오늘 찍어야 되나? 짜증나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디서 버릇없게 그런 말을.
제가 전설이 딱 두 개밖에 없거든요.
아주 힘들게 떴지.
네. 하지만 아주 어이없게 떴어요.
무상.
무상하고 크상에서 썼어요. 신기하죠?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밤밤밤밤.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래도 3크는 당하지 말자, 제발.
그럽시다.
3크만, 3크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잘했습니다.
어그로 끌기.
법사를 딱
어그로 끌기.
오케이. 3크만 안 당하면 됩니다. 이 덱은 원래 이기는 덱이 아니고 3크 안 당한 덱이거든요.
찍.
쓰리머니로 이렇게 딱 해주는 거야, 이렇게. 반지. 빰!
<laughs>
지금 클상 깔까요, 그냥?
지금 클상 까겠습니다, 그냥.
안 뜨면 개재미죠? 뜨기 빌어야죠, 뭐.
깝시다.
이렇게. 골드.
골드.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 패거리 16장입니다.
박격포 26장.
박혁보 격순이죠.
이건 내가 제일 이지.
어?
일단 기사 51장 빠졌고.
일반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아니야, 하나 더 나오지 않을까?
일단. 일반 다 빠졌습니다.
일반 다 빠졌고, 희귀.
희귀가
아, 안 빠졌어. 응, 끝났어. 응, 안. <laughs>
혹!
죄송합니다. 잠깐만, 일단. 잠깐만.
그리고 마지막 자해 자굴 좀 안 좋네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바이.